농사일 이제 쉽고 간편하게 끝내십시오. 농기구의 신혁명 스피드 쟁기. 가볍게 밀어만 주면 판판했던 땅이 푹푹 파이면서 시원하게 길래주고 메마른 밭도 속 시원하게 쟁기질. 아스팔트처럼 시원하게 새 길이 쭉쭉쭉. 힘없는 여성이나 나이 드신 분들도 농사일에 서툰 분들도 누구나 손쉽게 착착 접어서 좁은 차 안에도 쏙! 우수한 공간 활용, 보관도 간편하게, 두껍고 튼튼한 바퀴에 내 몸에 딱 맞춰 높낮이 조절, 길이 조절도 자유롭게, 손바닥에 물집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폼 커버. 이제 슬슬 밀어만 주세요. 온몸의 체중을 쟁기에 전달하는 과학적인 원리로 힘주지 않아도 땅바닥 깊숙한 흙까지 쑥! 젊은 사람들도 힘들어하던 고랑 만들기, 농사 왕초보도 순식간에 끝! 밭고르기 참 쉽죠? 앞에서 당기고 끌고 힘들게 쟁기질할 필요 없습니다. 쟁기질할 곳에 갖다 대고 밀어만 주면 끝! 튼튼한 천연 고무 바퀴가 든든하게 무게중심을 잡아주니까 농사일에 서툰 분들도 누구나 손쉽게. 끝이 아닙니다. 오늘 구매하시면 풀 뽑기를 시원하게 해결해줄 스피드 호미까지 특별 추가. 땡볕에서 힘들게 허리 숙여 호미질할 필요 없이 서서 허리 쭉 펴고 쓱쓱 밀어만 주면 끝! 휘거나 구부러질 걱정 없는 강철 칼날. 잡초가 무성한 곳도 시원하게 쓱쓱 밀어주고 농작물 손상 걱정 없이 잡초 제거와 고랑 정리까지 쉽고 빠르게. 길이가 긴 풀도 가볍게 정리해주니까 그 힘들던 잡초 제거가 순식간에 뚝딱! 농기구의 신혁명 스피드 쟁기, 스피드 호미 모두 챙겨드리는 금액이 쟁기 하나 값도 안 되는 한 달 삼만 삼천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쟁기질을 쉽고 빠르게 스피드 쟁기. 돌밭길도 자갈길도 황토길까지 시원하게 엎어주고 섞어주고 뒤집어주는 첨단 농기구 스피드 쟁기. 두껍고 튼튼한 바퀴에 내 몸에 딱 맞춰 높낮이 조절, 길이 조절도 자유롭게, 손바닥에 물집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폼 커버. 농사일 이제 어렵게 할 필요 없습니다. 믿을 수 있는 품질의 대명사 Made in Korea. 튼튼하고 견고한 내구성, 녹슬거나 페인트 벗겨짐 방지까지 NO!
나이 드신 부모님들도 손쉽게, 농사일에 서툰 주말 농장 초보나 힘이 없는 여성까지 강력 추천! 이제 밀어만 주세요. 끝이 아닙니다. 오늘 구매하시면 풀 뽑기를 시원하게 해결해줄 스피드 호미까지 특별 추가! 땡볕에서 힘들게 허리 숙여 호미질할 필요 없이 서서 허리 쭉 펴고 쓱쓱 밀어만 주면 끝! 휘거나 구부러질 걱정 없는 강철 칼날! 잡초가 무성한 곳도 시원하게 쓱쓱 밀어주고 농작물 손상 걱정 없이 잡초 제거와 고랑 정리까지 쉽고 빠르게! 길이가 긴 풀도 가볍게 정리해주니까 그 힘들던 잡초 제거가 순식간에 뚝딱! 농기구의 신혁명 스피드 쟁기, 스피드 호미 모두 챙겨드리는 금액이 쟁기 하나 값도 안 되는 한 달 삼만 삼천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